안녕하세요. 경기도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의 업무와 경기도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이 2021년 진행한 온라인 컨텐츠 공유 인증 이벤트의 당첨 작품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모두 채널 고정! 경기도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은 장애인복지법 제59조의 11 및 경기도 장애인 인권증진에 관한 조례 제12조에 근거하여 설치된 기관으로 장애인 학대 및 차별을 예방하고 장애인들이 권리에 기반한 자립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기관입니다. 그럼 경기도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의 주요 업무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장애인 학대, 차별에 대한 신고 접수를 받고 현장 조사 및 응급 조치를 실시합니다. 또한 피해 장애인과 그 가족의 피해 회복을 위해 상담 및 사후 관리를 실시합니다. 장애인 학대 사례 판정위원회를 설치 및 운영하고 피해 장애인, 장애인 학대 행위자에 대한 상담 및 사후 관리와 장애인 학대 예방 관련 교육 및 홍보 사업을 실시합니다. 장애인 인권교육 및 인식 개선 교육, 장애인 관련 실태조사, 인권보장 프로그램 연구 및 개발, 협력체계 구축 및 교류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관에서는 지난 2021년 장애인 학대 및 차별을 예방하고 사회적 관심을 높이기 위해 온라인 컨텐츠 공유 인증 이벤트를 실시하였습니다. 해당 이벤트는 우리 기관의 온라인 컨텐츠를 본인의 SNS 계정에 공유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고 참여해 주셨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이벤트에 당첨된 인증샷들 감상하러 가실까요?
장애인 학대 차별 신고는 전국 어디서나 1644-8295로 신고해 주시면 됩니다. 번호를 외우기 어려우시다고요? 8295는 빨리 구해줘 라는 뜻입니다. 1644-8295 전화, 문자, 카카오톡 신고 모두 가능하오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